여러분 안녕하세요. 링고야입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 링고야 です. 오늘은 지난번 맛 표현에 이어서 식감을 나타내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우리가 정말 맛있는 고기나 회, 그리고 부드러운 아이스크림을 먹었을 때 입안에서 살살 녹는다 라는 말을 쓰죠. 입안에서 살살 녹는다는 일본어로 口の中でとろける,口の中でとろける 라고 합니다. 口の中でとろける. 반대로 씹는 맛이 있다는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歯ごたえがある,歯ごたえがある 라고 합니다. 이 표현은 구운 오징어나 육포와 같이 딱딱한 것을 먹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歯ごたえがある. 씹는 맛이 있다 말고도 딱딱한 것을 먹을 때 쓰는 표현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コリコリ, カリカリ, パリパリ. コリコリ. コリコリ는 전복이나 닭발과 같이 우리가 오도독 오도독 씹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오도독 오도독, コリコリ. カリカリ. カリカリ는 먹을 때 딱딱 똑똑 이런 소리가 날 정도로 딱딱한 것을 씹을 때 쓰는 표현이고요. 튀긴 고구마 스틱이나 아몬드를 생각하시면 돼요. パリパリ. パリパリ는 얇고 약간 딱딱한 것을 씹었을 때 나는 소리인데요. 감자칩이나 아주 잘 튀긴 치킨의 닭 껍질을 먹을 때 바로 パリパリ라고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탱탱한 식감은 뭐라고 할까요? プリプリ, プルプル. 먼저 プリプリ는 갓 잡은 아주 신선한 새우, 그 새우의 껍질을 벗겨서 이렇게 흔들면 탱글탱글한 느낌이 들죠. 이런 게 바로 プリプリ이고요. プルプル 같은 경우에는 푸딩이나 젤리와 같이 이렇게 만졌을 때 통통통통 튀는 느낌. 이게 바로 プルプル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퍽퍽하다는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パサパサ라고 합니다. 우리가 주로 퍽퍽한 음식은 닭가슴살이 있죠. パサパサ. 마지막으로 겉바속촉은 뭐라고 할까요? 한국어에서처럼 줄여서 말하는 표현은 없지만 外サクサク,中ふわふわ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쿠사쿠는 바삭바삭, 후와후와는 부드러운 느낌, 폭신폭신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메론빵 드셔보셨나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메론빵 전문점이 있었는데 거기는 메론빵이 소토 사쿠사쿠, 나카 후와후와 였답니다. 소토 사쿠사쿠, 나카 후와후와. 자, 오늘은 이렇게 식감을 나타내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혹시 이 밖에도 궁금한 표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기분을 나타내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